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 부동산 사기 예방에 대해서 질문을 몇 가지 하려고 하는데요.
응. 부동산 사기,
일반적으로 어떤 유형의 부동산 사기가 발생이 돼요?
사기당하는 유형, 기획부동산부터 시작해가지고 당하는 유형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그 주변에 실질적으로 토지에 대해서 분석은 내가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. 그게 맞다 안 맞다라는 그 판단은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.
그러면 부동산 계약을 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뭐예요?
건물, 아파트 종류가 워낙에 많으니까. 뭐가 궁금해?
부동산 투자 목적으로 땅을 구입할 때 혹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?
그치, 이런 질문 너무 좋아. 이건 모두 다 궁금해하는 질문이잖아. 확인해야 될 거를 뭐 첫 번째 용도지구 지역을 확인한다. 두 번째 임장을 가서 이 땅에 현재 사용하는 용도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, 임장 가서는 당연히 도로, 배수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, 허가를 받고 싶은 면적이라든지 토지의 개발 가치라 이 정도는 최소한 알고 임장 가서 확인해야 좋은 땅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.
그럼 땅의 용도 지역은 어떻게 확인하고 해석을 해야 해요?
인터넷에 토지의미라고 치면 열람을 할 수 있어. 거기에 용도나 용도지구나 아니면 기타 부동산 용어라든지 이런 걸 쉽게 접할 수 있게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어, 나라에서.
그 용도 지역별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?
용도지역별로 주의해야 될 사항이 무궁무진하고 엄청 많은데 그걸 다 얘기해달라는 건 아니잖아. 지목을 확인하려면 지적도를 발급을 받아서 지적도 가지고 땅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어. 지목이나 지금 말하는 거 그런 것들을 확인하려면 토지 대장을 확인하면 돼. 등기부등본 같은 경우에는 민원 24에 지적도, 대장, 토지음이라든지 이런 기타 서류를 다 요즘은 인터넷에서 발급할 수 있고, 하여튼 인터넷에서 다 발급이 가능해.
아, 네.
권리 분석은 당연히 권리 분석하는 사람들한테 의뢰를 해야 되는 거고, 도로가 붙어있는 땅이 좋고, 도로가 있으면 당연히 배수로가 있어야 되고, 그 땅의 지역지구를 잘 확인해 개발이 되는 토지마다 단독주택만 개발이 되는 토지가 있고, 공장만 되는 토지가 있고, 상가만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다 있거든. 좋고, 그렇지.
토지의 도로 접근성을 평가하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?
접근성을 확인하는 방법. 카카오맵, 네이버에 항공사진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거든. 항공사진이 매월 최신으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임장을 가가지고 내 땅에 도로가 접해 있는, 지목상에 도로가 있는지, 지목상에 도로가 있으면 그게 포장이 돼 있는, 도로가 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는, 법적으로 2m 이상은 내 땅에 도로가 접해야 이게 도로 접한 땅이라고 판단을 하거든. 그러니까 지금 토지에 대해서는 그런 거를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.
음,
나중에 우리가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자고.
네.